타미플루 먹고 한 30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갑자기 너무 더워요. 갑자기 너무 덥고 메스껍고 어지럽고 약이 좀 센가 봐요 이게. 모든 게 정상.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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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 김성길입니다. 잘 지내셨죠? 제가 지금 원래는 연습을 하러 연습실에 갔어야 되는데 혼자 집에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거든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예요. 타미프로? 이게 타미플루거든요. 제가 철지난 신종플루에 걸렸습니다.
와우.
지금은 이제 그거 A형 독감이라고 하죠. 걸려서 부작용이 어마어마하게 되게 많다는 이 타미플루를 이제 5일 동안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5일 동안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coughs> 뭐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고 좀 불편하게 살아야 돼요. 그리고 제가 사실 공연을 한 4일인가 앞두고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독감에 걸려가지고 공연팀에 지장이 생겼거든요. 더 오디션 팀, 버디버디 팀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커피라도 한 잔씩 쏠게요. 아무튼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약 잘 챙겨 먹고 밥 잘 챙겨 먹고 얼른 낫겠습니다. 아까 병원에 갔는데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열이 되게 심하고 기침 계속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별 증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 갔다가 연습하러 가야겠다 싶었는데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무덤덤하게 독감이시네요. 또 5일 정도 약을 계속 먹어야 되고, 이게 또 환각 증세가 있다 그러고 뭐 구토 증세가 생긴다 그러고, 아무튼 검색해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류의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이게 타미플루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어쩌겠어요. 먹어야지. 얼른 나와야 다음 주 공연을 하지. 원래 이번 주 공연인데. 재민아 화이팅! 지금 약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네. 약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약이? 포커스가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많고요. 알록달록해요. 그리고 전 아마 지난주부터 계속 먹고 있는데, 이렇게 진해 거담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 기침이랑 가래를 좀 줄여주는 뭐 그런 약인가 봐요. 이게. 약은 여기서 끝이고요. 이 처방전을 들고 약국에 들어가니까 거기 약사분들께서 다들 가까이 오지 마시라고, 여기 마스크 드릴 테니까 이거 쓰고 계시라고, 함부로 기침하지 마시라고, 막 무슨 죽을 병 걸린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마스크도 하나 샀는데 어차피 계속 쓰고 다녀야 될 마스크니까 일반 마스크 말고 약간 스타일 마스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뭔가 이제 스타일리시한 건가 봐요. 네, 패션을 신경 써줘야 되니까 그런 것도 하나 사서 쓰고 다닐 예정인데 쓰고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사실 집에 있어야죠. 뭐 남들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지금 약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그냥 약 먹으려고 카메라 켠 거예요. 그리고 타미플루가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도 영상 뭐 하나 찍어보려고 그냥 이것저것 그냥 해보는 거죠. 그냥 뭐라도 업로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대로면 채널 죽어요. 이게 비교적 좀 맛있더라고요. 이게 파란색을 먹었었는데 파란색 나름 괜찮게 맛있게 먹었어요. 뭐 하나 먹고 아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되겠는데? 맛있는데? 싶어서 약간 어릴 때 딸기 시럽 감기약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응? 초록색 이거 맛 없어. 왜 안 뜯어지지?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어. <coughs> 네. 잠깐만요, 자꾸 진동이 오는데. 지금 저희 팀에 독감 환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카톡 보니까 지금 연출님이랑 창희 형이랑 지금 건강검진 받으러, 건강검진이 아니지, 이제 병원 검진을 받으러 갔대요. 승진은 주사 맞으러 갔다 그러고, 리라 선배님 음주 흡연하지 말라고, 네, 진단 받으셨고요. 자, 아무튼 얼른 다 빨리 나으시길. <coughs> 저부터 낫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하루에 두 번씩 5일 동안 먹으면 된대요. 근데 이게 부작용이 있다라고 해서 좀 걱정이 되는데 한 번에 한 알씩. 네. 사실 겉으로만 봐서는 일반 그냥 타이레놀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렇게 무서운 거라고요? 아, 얼른 기침 좀 안 하고 싶다 진짜. <coughs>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한 방에 훅 갑니다. 네. 일상생활이 안 돼요. 어제 일요일 쉬는 날인데 진짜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 누워 있다가 일어났다가 다른 거 하려고 하다가도 기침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김치볶음밥 만들었는데 한 입 넣고 콜록콜록 해가지고 다 튀고 막 장난 아니었어요. 아무튼 먹어볼게요. 포커스 자꾸 내 얼굴에만 맞추지 말고, 어? 그렇지. 먹어보겠습니다. 아휴, 마약 먹었습니다 방금. 어우, 아무 느낌이 없는데요. 약간 써. 확 오는데? 캡슐 알약을 먹었는데 가루 맛이 다 느껴져요 지금. 약간 쓰다. 그냥 캡슐을 여기서 입안에서 깬 게 아닌데 입안에서 맛이 다 느껴져요 지금. 뭔가 어우, 이상한데? 기분 되게 모든 게 정상. 네, 타미플루 먹고 한 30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갑자기 너무 더워요. 갑자기 너무 덥고 메스껍고 어지럽고 감기 기운이 좀 나아졌다 생각했는데 약 먹으니까 갑자기 확 올라오네요. 갑자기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감기가 생기는 것 같은데 약이 좀 센가 봐요 이게. 조심해야겠어요. 너무 더워요 갑자기. 좀 어린 사람한테는 확실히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싶네요. 갑자기 멍해요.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약발 좋네. 약발 되게 좋네. 약은 다 먹었고요. 이제 하루에 두 알만 먹으라고 하니까 이상 한 6시간, 아, 8시간 정도 있다가 또 먹으면 되겠죠? 아, 그리고 이 마스크가 얼마나 스타일리시하길래 이렇게 스타일 마스크라고 돼 있는지, 네, 제가 한번 또 까볼게요. 그럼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어디가 스타일리시한 거죠? 그냥 검은색, 그냥 마스크인데 스타일리시해요? 제가 써서 그런가요? 속았습니다. 이 디자인 아니에요. 그냥 네모난 녀석이었어요. 마스크는 미세먼지랑 황사 마스크 아니고선 그냥 아무거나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싼 거 사세요. 다 똑같아요. 이거 봐요. 이게 뭐야 이게. 똑같아. 아, 마스크 괜히 깠어. 아무튼 자, 앞으로 몸조리 잘하고 공연에 지장 없도록 얼른 회복해서 돌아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제 채널에 대해 궁금한 게 있거나 신청곡이 있다 뭐 그러신 분들께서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그 노래를 들어보고 제가 할 수 있다 아니면 제가 잘 살릴 수 있겠다 싶은 곡이면 제가 노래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우 김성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